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 연령회연합회에서 한국 천주교회의 상장예를 강의하는 박명진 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상장예식 제이 장 위령기도 일에 있는 해설부터 독서까지입니다. 상장예식의 위령기도는 일과 이, 즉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선택할 수 있도록 긴 기도문과 짧은 기도문으로 나누었습니다. 기도에 들어가기에 앞서 문상예절에 대한 간단한 해설 다음에 사제와 평신도로 구분된 시작기도, 그리고 필요할 경우에 사용하는 인사말 등을 수록하였습니다. 시작기도를 하고 나서 죽음을 슬퍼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므로 주님 안에서 다시 만나리라는 희망 속에서 돌아가시는 분을 위해 기도하자는 그러한 인사말을 합니다. 잠시 침묵한 다음에 주님께 돌아가신 이를 받아들이셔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성인들과 함께 주님을 찬미하도록 기도합니다. 그러고 나서 돌아가신 분의 지나온 삶을 생각하며 성경에 있는 욥기 십구 장 일 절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아니면 로마서 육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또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가운데 하나의 성구를 독서로 선택하여 봉독합니다. 그럼 먼저 욥기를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욥기의 말씀입니다. 욥이 말을 받았다. 아, 제발 누가 나의 이야기를 적어두었으면, 제발 누가 비석에다 기록해 주었으면, 철필과 납으로 바위에다 영원히 새겨 주었으면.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구원자께서 살아계심을. 그분께서는 마침내 먼지 위에서 일어서시리라. 내 살갗이 이토록 벗겨진 뒤에라도 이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내가 기어이 뵙고자 하는 분, 내 눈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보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고해, 즉 고통의 바다라는 생각이 불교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성경은 첫머리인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생명과 고통과 죽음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으며, 구약 성경의 욥기는 인생은 땅 위에서 고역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욥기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불의한 고통의 수수께끼를 풀려고 하는 것도 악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혼란에 빠진 한 인간이 거룩하고 전능하신 하느님 앞에서 자기 자리를 찾으려는 시도입니다. 욥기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보다 하느님에 대한 대가나 보상을 바라지 않는 믿음입니다. 악이나 고통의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에 처한 인간이 하느님과 관계에서 자기 자신을 자리매김하고자 시도하는 것입니다. 욥이 겪는 육체적 병고가 고통의 원인이고 시발점이기는 하지만 욥을 더욱 괴롭히는 것은 정신적, 영적인 아픔입니다. 그런데 욥은 어떠한 고통과 절망 앞에서도 결코 자기 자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누가 나의 이야기를 적어두었으면, 제발 누가 비석에다 기록해 주었으면, 철필과 납으로 바위에다 영원히 새겨주었으면, 이렇게 외치는 욥의 절규는 죽음보다 강한, 아니 죽음을 넘어서는 초인간적인 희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희망을 욥 스스로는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구원자께서 살아계심을. 그분께서는 마침내 먼지 위에서 일어서시리라. 내 살갗이 이토록 벗겨진 뒤라도 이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내가 기어이 뵙고자 하는 분, 내 눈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보리라. 이렇게 욥은 자기를 구원할 존재, 즉 하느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면서 그러한 확신을 큰 소리로 선포합니다. 자기를 구원할 존재가 마지막에는 당신의 권리와 의무를 행사하심으로써, 즉 일어서심으로써 욥이 그토록 갈망하던 하느님을 뵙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구원자라는 그러한 그 낱말과 하느님은 바로 같은 존재이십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해도 모든 것이 끝나지는 않습니다.
삶은 그 자체가 안고 있는 고통과 함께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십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바와 같이 내가 기어이 뵙고자 하는 분, 내 눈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보리라, 이렇게 외쳤듯이 희망은 하느님께서 그것을 완전히 실현시켜 주실 때까지 신앙인의 가슴에서 타오릅니다. 신앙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삶이 가져오는 새로운 도전에 항상 새롭게 맞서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욥은 하느님께서 명박, 명백하게 나타나심을 통해서 하느님에 대한 희망으로 죽음의 벽을 넘었듯이 하느님을 향하여 자기 한계의 벽을 허물어뜨립니다. 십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 나오는 바로 내 살갗이 이토록 벗겨진 뒤에라도 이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내가 기어이 뵙고자 하는 분, 내 눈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보리라. 이렇게 확고하게 다짐하듯이 욥의 최종 목적은 하느님을 뵙는 것이며, 그러한 욥의 최종 목적은 결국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나타난 바와 같이 당신에 대하여 귀로만 들어왔던 이 몸, 이제는 제 눈이 당신을 배웠습니다. 즉 욥은 자기의 결코 굽히지 않는 그 뜻을 이루고야 맙니다. 이처럼 욥기는 한없이 이어지는 인생의 고통 속에서 결코 절망하지 않고 하느님께 대한 희망으로 죽음의 벽까지 넘어섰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바로 우리 눈앞에 있는 가까운 이의 죽음에서도 죽음을 넘어서게 하시는 하느님께 대한 영원한 희망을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욥기는 트렌트 공의회가 끝난 뒤에 편찬된 로마 예식서의 위령 성부일도와 한문본 성교예규 권삼의 독서로 사용되던 성구입니다. 로마 예식서의 위령 성부일도의 여덟 번째 독서로 욥기 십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을 봉독했습니다. 그런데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끝난 뒤에 편찬된 장례 예식서 제일 장 밤샘기도, 즉 말씀의 전례와 입관기도 가운데 밤샘기도의 제일 독서, 미사를 봉헌할 때 부활 시기가 아닌 때의 제일 독서로 욥기 십구 장 일 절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을 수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상장 예식에서는 위령기도 일의 독서로 이 구절을 봉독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로, 어, 로마서 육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분과 함께 살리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시어 다시는 돌아가시지 않으리라는 것을 압니다. 죽음은 더 이상 그분 위에 군림하지 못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방금 어, 봉독해드린 이 성구의 앞부분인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옛 인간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죄의 지배를 받는 몸이 소멸하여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아 주님의 참된 자녀가 된 우리는 비록 죽더라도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비록 세례를 받더라도 우리가 완벽해지지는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죄는 더 이상 아무 힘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죽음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는 그리스도께 속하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를 죽음의 올무에서 건져 주시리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끊임없이 그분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 구절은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에 발간한 장례식서의 제일 장 밤샘기도와 입관기도의 독서로 선택할 수 있는 성구이고 제육 장 어른 장례식의 여러가지 독서와 기도문 가운데 첫 번째 성경 독서인 신약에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어 세 번째로 수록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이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이들이 하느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렇게 들은 이들이 살아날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 당신 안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아들도 그 안에 생명을 가지게 해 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또 그가 사람의 아들이므로 심판을 하는 권한도 주셨다. 이 말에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의 목소리를 듣는 때가 온다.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전 피조물들을 새롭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어 당신의 구원 사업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생활을 하시면서 하느님의 위대하심을 온 천하에 드러내셨고 수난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신하여 속죄하셨으며 마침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부활은 하느님의 참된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 달라진 삶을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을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그분께 내맡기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하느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모든 고난을 한 사람, 곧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시어 우리 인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예수님의 일이고 아버지께서 소유하신 모든 것은 예수님의 것이며 모든 것을 아버지 하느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은 부활하더라도 심판을 받겠지만 그분을 믿고 모든 것을 맡긴 우리는 비록 죽을지라도 부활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영원한 생명과 복락을 누릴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는 죄의 용서와 자비를 구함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